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한국의 역사에서 국가들을 나열해보자면 고조선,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 발해, 고려, 조선 정도만 나올 것 같습니다. 하지만 고구려, 백제, 신라 삼국이 정립되기 전 흔히들 말하는 원삼국시대에는 훨씬 더 많은 고대 국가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께서 거의 들어보시지 못했을 만한 한국의 고대 국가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편은 오늘날의 경기, 충청, 전라권에 분포해 있었던 마한의 국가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마한은 특정 국가명이 아니라 경기, 충청, 전라권에 산재해 있던 여러 소국들을 통칭해서 부르는 연맹체의 이름입니다. 고대 한반도 중남부에는 마한, 진한, 변한이 있었는데 이 중 마한의 연맹체들은 고조선계 유민들의 영향력을 직접적으로 받은 정치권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보시죠. 가장 먼저 익산에 있던 건마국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마한의 연맹체 중 가장 국력이 강하고 큰 나라였습니다. 이런 나라로 흔히들 목지국을 생각하시는데 목지국 이전에는 건마국이 있었습니다. 고조선의 준왕이 위만에게 나라를 빼앗기고 고조선을 이탈해 정착한 곳이 익산의 건마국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준왕이 이끄는 고조선 유이민들 덕에 고조선의 선진 문물이 유입될 수 있었고 건마국은 세력을 불릴 수 있었던 거죠. 고고학적 연구에 의하면 익산 건마국의 인구 밀도도 상당했다고 합니다. 건마국은 목지국 이전까지 마한 연맹체의 연맹국 역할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익산에서는 청동기 시대에서 철기 시대의 토광묘라는 무덤이 발견되었는데 토광묘란 땅을 파서 시신을 두거나 시신을 안치한 목관을 묻는 매장 방식으로 고조선에서 널리 쓰인 묘제라고 합니다. 토광묘 형태의 무덤은 다른 곳에서도 나타나긴 하지만 익산에서 발견된 토광묘에서는 당시 한반도 남부에서 절대 출토될 수 없는 유물들이 출토된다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철기가 있는데 아직 청동기 시대였던 한반도 남부에서 철기가 나왔다는 건 북방의 선진화된 민족이 익산에 자리를 잡았다는 뜻이거든요. 중국 측 기록 삼국지에는 조선 후 준이 참람되게 왕이라 일컫다가 연나라에서 망명한 위만의 공격을 받아 나라를 빼앗겼다. 준은 그의 근신과 궁인을 거느리고 바다로 달아나 한지에 거처하며 스스로 한왕이라 칭했다고 나오고, 후한서에는 당초 조선왕 준이 위만에게 패했을 때 남은 무리 수천 명을 이끌고 바다로 달아나 마한을 공격하여 깨뜨리고 한왕이 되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준왕과 그 후손들은 스스로를 한왕이라 칭했다는데 그렇다면 한반도 남부에서 건마국이 유일하게 왕을 칭한 국가였다는 뜻이 됩니다. 그러다 시간이 흘러 목지국에게 마한의 주도권을 빼앗깁니다. 고고학적인 증거가 있는데 어느샌가 토광묘가 사라지고 경기 충청 토착 묘제였던 지상의 시신을 매장하는 분구묘 형태의 무덤들이 출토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역시 중국 측 문헌에서도 그 뒤 준의 후손은 절멸되었으나 지금 한인 중에는 아직 그의 제사를 받드는 사람이 있다. 혹은 준의 후손이 절멸되자 마한 사람이 다시 자립하여 진왕이 되었다는 말이 마한의 주도권이 건마국에서 목지국으로 넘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4세기 백제의 근초고왕 때 백제의 영향권에 편입되어 간접 지배를 받다가 5세기 백제의 웅진시대 때 백제의 직접 지배 형태로 전환되었죠. 다른 마한의 국가들과 달리 익산의 건마국은 백제에게 반기를 들지 않은 것으로 보아 백제 정부로부터 나름 대우를 받았던 것이 아닐까? 그리고 그 이유는 고조선의 후예라는 상징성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닐까 해석하고 있습니다. 훗날 의자왕의 아버지 백제의 무왕은 귀족들의 권력을 약화시키고자 익산으로 천도를 시도하는데 천도지로 익산을 정한 것도 익산을 수도로 삼을 정도의 터전이 이미 일구어져 있었다는 뜻이었겠죠. 익산의 옛 순 우리말 지명이 금마저인데 건마국의 건마가 금마로 확장된 거랍니다. 현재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익산분들이 있으시다면 여러분들은 고조선의 직접적인 후예들이십니다. 건마국 외로도 익산에는 감해국이 있었습니다. 감해국은 3세기까지 존재했던 고대 국가로 중국 측 기록에 따라 충남 홍성군의 금마면인지 아니면 옛 지명이 금마인 전북 익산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전북 익산 함열읍에는 곰개라는 지명이 있는데 이 곰개가 감해에서 발전한 것이 아니냐는 설도 있습니다. 하지만 충남 홍성군 금마면에서도 대감개면이 있어 여기서 감개가 감해국을 지칭한다는 주장도 있죠. 중국 측 기록에는 마한의 소국들 가운데 감해 비리국도 있는데 감해 비리국이 홍성의 대감계면, 감해군은 익산 함열의 곰개를 가리킨다는 절충설도 있습니다. 익산 입점리 고분군에서 독특한 금동 관모가 출토된 것으로 보아 확실히 익산은 독립된 고대 국가의 존재감이 컸던 것으로 보입니다. 익산 외 전북 지역에는 여러 소국들이 있었는데 다른 전북 지역의 마한 소국들로는 김제 평야를 근거지라고 했던 벽비리국이 있습니다. 벽비리국의 벽비리가 가장 오래된 관개시설이 있는 김제의 벽고래 어원이며 실제 당나라가 백제를 멸망시키고 김제 땅에는 벽성이라는 행정국을 설치했는데 벽비리국, 벽골, 벽성 세 지명의 벽이 같은 곳을 가리키지 않을까 추정하고 있죠. 전북 고창에는 모로비리국이 있었는데 훗날 이 지역까지 병합한 백제는 오늘날 전북 고창에 모량부리라는 지명을 명명하는데 비슷한 발음이기에 전북 고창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확실한 건 전북 고창지대에서 분구묘와 그곳에서 나온 청동기 유물들이 출토되고 있어서 모로비리국이 고창에 있던 소국이었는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고창에는 청동기 시대부터 조직체가 있었음은 확실합니다. 그리고 고창에서 출토된 토기 중 고창 봉덕리 출토 소호장식 토기가 있는데 이 독특한 양식 토기가 중국과 일본에서도 나오는 것으로 보아 고창의 소국은 국제적 교류도 왕성했음을 알 수 있죠. 전북 부안군에는 집안국이 있었을 것으로 추정되는데 일본 측 기록에는 4세기경 집안국이 백제의 근초고왕에게 항복했다고 합니다. 불사분야국이라고도 있었는데 백제시대의 비사벌이라고 불렀던 전주 혹은 마찬가지로 백제시대의 부사현이라고 불렀던 순천으로 비정되고 있습니다. 고랍국도 있었습니다. 고랍국의 고랍은 오늘날 전북 남원이었던 백제시대의 지명 고룡군과 발음이 비슷해요 남원으로 비정하고 있습니다. 의외로 소국들이 많이 집중되어 있던 곳으로 추정되는 지역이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난 전북 정읍인데요. 구소국, 점리비국, 첨로국 등이 있었던 곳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리적으로 백제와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오늘날의 전남 지역에는 더 많은 소국들이 더 오래도록 자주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전남 지역의 고대 국가들은 대부분 4세기 근초고왕 때 백제의 간접 지배를 받다가 6세기 성왕 때 백제의 직접 지배를 받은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전남 나주의 불미국이 있습니다. 삼국사기에 따르면 백제시대의 전남 나주 지명이 발라군이었는데 여기서 발라가 중국 측 기록에 나오는 불미국의 불미 혹은 파로미와 같은 발음의 고대 순우리말이라고 추정하고 있죠. 불미국이 나주에 있던 고대 국가였는지 확실히는 모르지만 고고학적으로 봤을 때도 나주에는 6세기까지 백제의 간접 지배만 받을 뿐 자주성을 갖춘 고대 국가가 있기는 했습니다. 국립나주박물관 근처에 가시면 마한시대의 고분군이 발견됐는데 이 독무덤 양식은 백제의 무덤 양식과는 다른 것이고 3에서 6세기까지 조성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6세기 이후 나주 고유의 무덤 양식이 사라져 백제의 직접 지배를 받은 것으로 해석하고 있죠. 그리고 이곳에서 출토된 나주 신촌리 구호무덤 금동관이 있는데 이 금동관은 나주에 있던 고대 국가의 수장이 썼던 것이랍니다. 또 구사오당국이라고 있는데 백제시대 때 전남 장성에 구사진해라는 지명을 설치했던 것으로 보아 전남 장성에 있던 고대 국가로 추정합니다. 전남 화순에는 여래비리국이 있었는데 화순의 백제시대의 지명이 이릉부리현이었죠. 만약 여리비례국이 전남 화순에 있던 고대국가가 맞다면 유네스코에 지정되어 있는 화순의 고인돌들은 여래비리국의 소산이라고 볼 수 있죠. 여래비리국이 화순이 아니더라도 화순의 대규모 고인돌들이 집중되어 있으니 역시 화순에도 나름의 세력을 갖춘 고대 국가가 있었을 겁니다. 백제시대 지명 원촌현이었던 전남 여수에는 원지국, 백제시대 지명 월라군이었던 전남 영암에는 일랑국, 백제 양식과는 다른 고유의 무덤 양식이 나타나는 전남 고흥에는 초리국, 진도에는 초산도 비리국이 있던 것으로 비정하고 있습니다. 초산도 비리국은 전북 정읍이라는 설도 있는데요. 정읍에는 초산이라는 산이 있고 조선시대 지리서 신증동국 여지승람에도 정읍을 옛날에는 초산이라고 부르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 고대 국가에는 비리라는 단어가 많이 나타나죠. 비리란 뜻은 황산벌, 설화 벌의 벌과 같은 뜻이라고 합니다. 전남 해남에는 신미국이 있었고 강진에는 구해국이 있었다고 합니다. 일본 측 기록에는 전남 강진에 고해진이 있었는데 여기서 고해가 구해국의 구해라는 거죠. 만약 구해국이 있던 곳이 전남 강진이 맞다면 구해국과 해남의 신미국은 해남 강진이 있던 친미다래가 됩니다. 친미다래는 특정 하나의 국가가 아니라 해남 강진 일대에 분포하던 작은 국가들을 통칭하는 말인데요. 강진의 옛 지명이 탐진이었습니다. 탐진은 탐라로 가는 나루가 있다는 뜻으로 백제시대 때 탐라, 즉 제주도로 가는 항구가 강진에 있었고 그래서 탐진이라고 불렀는데 여기서 탐을 침이라고 대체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경기 충청 전라권에 산재해 있던 여러 소국들을 통칭해서 부리는 연맹체를 마한이라고 불렀는데요. 지난편에 이어 아직 소개해드리지 못한 마한의 국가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천안에 있던 목지국입니다. 천안의 향토사학자분들은 온조가 내려와 정착했던 백제의 첫 수도 위례성이 천안이었다고 주장합니다. 물론 말도 안 되죠. 하지만 그렇게 주장할 수 있을 정도의 고대 유적지와 유물이 있는데요. 백제의 초기 수도 위례성이 천안이었다는 말은 조선시대에도 돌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세종대왕은 천안에 온조의 사당을 세우기도 했거든요. 즉 천안에는 백제 초기 왕도라고 착각할 정도의 고대 국가가 있었고 그것이 바로 마한의 국가들 중 가장 유명한 목지국입니다. 익산의 건마국 존재가 고고학적으로 밝혀지기 전까지는 고조선의 준왕이 내려와 정착한 곳이 천안의 목지국이었다고 믿었을 만큼 목지국의 입지가 남달랐습니다. 삼국지에는 조선 후 준이 참람되게 왕이라 일컫다가 연나라에서 망명한 위만의 공격을 받아 나라를 빼앗겼다. 준은 그의 근신과 궁인을 거느리고 바다로 달아나 한지에 거처하며 스스로 한왕이라 칭했다. 그 뒤 준의 후손은 절멸되었으나 지금 한인 중에는 아직 그의 제사를 받드는 사람이 있다고 나와 있으며, 후한서에는 당초 조선왕 준이 위만에 패했을 때 남은 무리 수천 명을 이끌고 바다로 달아나 마한을 공격하여 깨뜨리고 한왕이 되었다. 준의 후손이 절멸되자 마한 사람이 다시 자립하여 진왕이 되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준왕이 자리잡고 그의 후손들이 한왕을 일컬었던 건마국은 어느샌가 세력이 위축되었고 목지국의 국력이 건마국을 능가해버렸죠. 후한서에 나오는 진왕은 목지국의 왕을 가리킵니다. 원래 한반도 중남부 통틀어 왕을 칭하는 고대 국가는 한 왕을 자칭했던 건마국이 유일했으나 준의 후손이 끊기고는 목지국의 국가 수장이 진왕을 자칭하면서 목지국의 진왕이 유일한 왕호를 사용한 고대 국가였습니다. 중국 측 기록에 따르면 목지국이 마한 전체의 왕이며 또 어떤 기록에는 마한, 진한, 변한 삼한 전체의 왕이었다고도 합니다. 약간의 과장이 있는 것 같은데 목지국이 마한 연맹체의 맹주국이었던 것만은 확실합니다. 대체 어떻게 목지국이 건마국을 능가했는지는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건마국에선 모종의 이유로 준왕 후손들이 대가 끊겨버렸고 고조선계 다른 유민들이 목지국에 들어와 목지국을 선진화시켰던 것으로 추정만 할 뿐입니다. 고고학적으로 목지국도 토착 문화가 강하긴 하지만 고조선의 영향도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기원전 20년 신라의 박혁거세가 신하였던 호공을 마한 왕에게 보냈는데 마한 왕이 진한 변한은 우리의 속국인데 근년에 공물을 보내지 않으니 큰 나라를 섬기는 예의가 어찌 이와 같은가 라고 꾸짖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마한 왕이 목지국의 왕으로 보이며 이로 보아 목지국은 진한과 변한을 통틀어서도 가장 강한 국가였고 다른 연맹체라 한들 목지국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었다는 뜻이 되죠. 백제도 처음 건국됐을 때는 목지국에 한참 못 미치는 작은 고대 국가였습니다. 그렇다면 목지국은 언제 마한의 주도권을 백제에게 빼앗겼을까요? 3세기경 백제의 8대 국왕 고이왕 때입니다. 고이왕의 재위기였던 246년 한반도 중부에는 낙랑군 대방군이라는 중국의 괴뢰정부가 있었습니다.
낙랑군 대방군이 진한의 8개국을 병합하려고 했으나 이것이 마한의 8개국을 병합한다고 마한에 잘못 전해진 겁니다. 분개한 목지국의 국왕이 마한 연합을 끌어모아 대방군의 기리영을 공격합니다. 이 전투가 기리영 전투인데 중국 측 기록에는 진한의 8국을 분할하여 낙랑에 넣으려고 했는데 통역사가 말을 다르게 전하자 신지가 격분하고 한인들이 분노하여 대방군 기리영을 공격하였다. 이때 대방태수 궁준과 낙랑태수 유무가 군사를 일으켜 이를 벌하였는데 궁준이 전사하였으나 이군은 마침내 한을 멸하였다고 나옵니다. 즉 기리영 전투는 마한연합의 대패배였습니다. 멸하였다는 표현을 쓸 만큼의 패전이었고 기리영 전투를 주도했을 목지국은 이후 회복하지 못할 정도로 국력이 쇠락의 길을 걷습니다. 반면 백제의 고이왕은 이 기리영 전투 때 마한연합 일국으로 참여를 했어도 소극적으로 나왔거나 혹은 참여를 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덕분에 백제가 마한에서 가장 강한 국가가 되었고 시간이 지나면 마한 전체를 통합하게 됩니다. 4세기 근초고왕 때 목지국은 백제의 영향권으로 편입되었으나 백제 정부는 목지국의 지배층들을 상당히 우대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다 백제가 고구려에게 당해 수도를 웅진으로 옮기고 충청도는 고구려와 백제의 국경지대, 특히 고구려의 공격에 초토화가 되었는데 자연스레 목지국은 해체되었고 그 지배층들은 백제의 중앙귀족으로 흡수되거나 사라지거나 둘 중 하나였을 것입니다. 목지국 외 다른 마한의 국가들도 보겠습니다. 훗날 백제의 두 번째 수도가 되는 공주에는 불운국이, 백제의 세 번째 수도가 되는 충남 부여에는 고포국이, 백제시대 지명이 고라불이었던 충남 청양에는 구로국이, 백제 멸망 후 당나라가 명명한 행정지명 지심주였던 충남 예산에는 지침국이, 충남 아산의 온양면에는 염로국이, 그리고 대전에는 신흥국이 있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백제시대 대전의 유성 쪽 지명이 진현이었는데 신흥국의 신흥과 발음이 비슷하죠. 신흥국과 더불어 대전에는 내비리국도 있었습니다. 서해안을 끼고 있는 충남의 고대 국가들을 보자면 충남 보령에는 말로국이, 태안에는 신소도국이 있었는데 명칭에서 알 수 있듯 마한의 종교적 구역이었던 소도가 있었던 것으로 보이며 태안의 신소도국은 훗날 소태라는 행정명칭으로 발전합니다. 충남 서천에는 비미국, 아림국, 치리국국 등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작은 서천에 고대 국가가 3개나 있었다는 건 통합력이 다소 부족했다는 뜻이고 훗날 백제 멸망전에서 소정방의 당나라 수군이 서천을 통해 충청도로 들어오는데 이때 당나라와 싸우지 않은 것으로도 딱히 단합력이 좋지 못했다는 걸 알 수 있죠. 충청도의 고대 국가들은 대부분 3세기경에 백제의 영향권으로 들어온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경기도로 가보겠습니다. 경기도 화성에는 상회국이, 평택에는 고해국이 있었습니다. 경기도 안성에는 신분활국이 있었는데 화성, 평택, 안성 모두 천안과 지리적으로 가깝죠.
목지국과 직접적으로 교류를 맺고 있었으며 특히 경기 남부 고대 국가들이 기리형 전투에 많이 참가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안성의 신분할국이 기리형 전투에 가장 적극적이었는데 실질적으로 기리형 전투를 주도하고 목지국을 부추긴 건 신분할국이란 설도 있습니다. 뭐 기리형 전투의 패전으로 다같이 몰락해버리지만요. 이외 경기도 고대 국가로는 경기도 이천의 자리모로국과 노람국, 경기도 김포의 송로불사국, 경기도 부천과 서울 구로구 일대에는 우휴모탁국이, 수원에는 모수국이 있었습니다. 백제는 모수국에 모수성을 두었는데 고구려에서는 매홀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실제 고대 순우리말 발음은 모수의 모와 고구려에서 불렀던 매홀 사이였을 텐데 아마 물에 더 가까웠을 겁니다. 그래서 훗날 통일신라 시대에 순우리말 지명을 한역화하면서 무를 한자 수로 표기했다가 오늘날의 수원으로 정착한 거죠. 북한강과 남한강이 만나 마을이 조성되기 환경적으로 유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는 경기도 양평에는 고리국, 고탄자국, 일화국 등이 있었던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대석삭국과 소석삭국이라는 고대 국가도 있는데 조선시대 지리서 신증동국 여지승람에는 경기도 양주에 석산성이라는 오래된 성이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석삭국과 소석삭국 둘 중 하나가 경기도 양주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그런데 백제의 개로왕이 중국 북위에 보낸 국서에는 우리 백제의 서쪽 끝에 소석산 북쪽 바다라는 구절이 나오는데 소석산이 소석삭국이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백제의 서쪽 끝에 바다를 끼고 있는 소석산은 강화도밖에 없으며 대석삭국과 소석삭국이 대와 소로 구분을 할 뿐 국명이 같은 걸로 봐서는 강화도가 대석삭국이고 강화도의 교동도가 소석삭국이라는 해설이 있습니다. 두 국가가 강화도에 존재하던 국가라면 강화도에 퍼져 있는 그 고인돌을 만든 장본인이라는 것이겠죠. 아니더라도 어쨌든 강화도에는 그토록 크고 많은 고인돌들을 만든 고대 국가가 있었던 것만은 확실합니다. 경기도 지방의 고대 국가들도 3세기경에 백제로 병합되었습니다. 또 백제국이라고 있었는데 이 백제국이 우리가 아는 백제와 같은 국가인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문헌상 기록된 백제국의 한자 백제국과 우리 삼국시대의 백제의 한자 백제가 살짝 다르거든요. 그래서 백제와 백제국이 다른 나라라고 하는 주장도 이 고대 순 우리말을 한자로 번역하는 과정에서 여러 표기법이 겹칠 수도 있기에 같은 나라라고 하는 주장도 있습니다. 마한에는 총 54개의 소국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제가 54개를 모두 소개해드리진 못했는데 그 정도로 경기 충청 전라권에는 수많은 고대 국가들이 있었습니다. 기록된 것만 54개이니 실제로는 더 많았을 수도 있습니다. 마한이 왜 마한인지는 밝혀진 바가 없고 마한 사람들 중 일본과 가까이, 즉 남해안가 사람들은 일부 문신을 했다는 기록이 있고, 사람들은 씩씩하고 용맹한데 젊은이들이 건물을 지을 때 등가죽을 뚫어 줄을 꿰고 큰 나무를 매달고 힘있게 외치며 일하는 것을 강건함으로 여긴다고 기록되어 있기도 합니다. 다음 편에서는 진한의 국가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